이거 편집할 수 있다? 네?
어디 가시나요?
저희 베트남 푸꾸옥이요.
베트남이요.
편집했어요? <laughs> 편집했어요?
자, 이제 비행기가 출발할 거예요.
여러분의 좌석 아래에 있는 구명조끼, 비행기가 바다에 내렸을 경우 사용하시.
어? 안녕. 이제 지금 베트남에 와가지고 비행기 타고 지금 현재는 아홉 시쯤일 거, 아홉 시 사십 분이에요.
아니 아니 아홉 이제 거의
거의, 거의, 어, 아마도 아홉 시 사십 분일 거고요.
아홉 시 사십 분.
그리고, 어, 저기 지금 베트남에서 삐삐라는 호텔로 가고 있어요.
아, 제 동생이 지은 것 같아요.
야. 자,
안녕하세요. 오자마자 처음 먹은 것이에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에 지금 망고 주스, 그리고 코코넛, 아니, 코코넛이네, 코코아 주스, 그리고
주스,
코코넛 맞아요.
워터멜론이 아니라 수박, 그리고 어, 여기 어, 다 먹었는데 여기 파인애플이 있었어요.
워터멜론, 파인애플이 있었어요.
근데 조금 맛없어요.
맞아요. 다 맛없어요. 여기 오지 마세요.
파인애플은 맛있는데?
비추천.
네,
오렌지 주스예요.
지금 베트남에서 아침 식사를 먹는 중이에요.
맞아요. 조식이에요, 이건.
근데 한 달 안 갔는데.
어디 가나요 이제?
저희 이제 마사지 받으러 너무 더워요.
마사지가 아니라 내일 하러 가는 거 아니야? 아니, 마사지야.
같이 하는 거야?
어, 같이 하는 거야? 그거 빨리 나.
땀 샤워했어, 땀 샤워.
지금 네일을 받았는데요.
오, 보자.
나와, 나도 할 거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여기 네일 있어요.
보자, 보자, 보자.
아, 여기 이런 것도 있고요.
코코넛 과자랑 망고 주스가 있어요.
망고 주스가 있어요.
그리고 물도 있어요.
아, 야, 물 당연히 있지. 왜 찍어? 에헴, 자, 말랑티비 카페에 왔어요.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아, 카페가 아니라 밥 먹으러 왔어요. 야, 저기요, 저도 보여주세요.
맛있는 밥을 먹으러 왔어요.
다 보여요.
배가 너무 고팠어요.
난 배가 고프진 않았. 자, 여기 박다엘이라고 하는 이상한, 좀 많이 이상해요.
저번에 소개하셨겠지만
아, 야, 조용해, 시끄러워. 이거 뺏어가면은
저런 모양입니다.
아,
다시 어디라고요?
레오키치예요.
매장 아니, 어, 매우 고프야.
맛있어요.
매우, 매우 아니고 매우예요.
와.
어쨌든 베트남 오면 여기 오세요. 추천.
여기 완전 추천하고요. 쌀국수 엄청 맛있어요.
사람도 엄청
왜 숙소 할 거야, 숙소. 물놀이도 할 거야. 물놀이 할 거야.
와, 정원이 있어.
멋지다.